잠깐만. 앞무빙 해! 앞무빙 해! 뭐가 무서운데? 뭐가 무서운데? 카르마야, 뭐가 무서운데? Cleanse. 제발 평타! 나이스. 반갑습니다. 십일은 일러스트 바꾸고 나서 안 해봤어요. 너무 일러스트를 돌려주면은 다시 할 의향이 있습니다. 아니 근데 애초에 이 일러스트였으면은 괜찮아. 자 무슨 내 십일은 원래 이렇지 않았다고. 아니 십일호 같이 안 생겼어요. 생긴 게 문제가 아니에요. 아유 보기도 싫다. 옛날 그 십일호의 그 이미지가 바뀌어서 그런가. 이거 내가 편견을 가지고 있... 아니, 보다 보니까 근데 또 짜증나는 게 이 또 어울리긴 해. 이 롤의 챔피언을 따지고 보면은 왜 바꾼지는 알겠어. 근데 애쉬 해야지.
니꺼 못 믿었어 우리 사미라를.
가자. leash하면 어떡하냐 친구야. 아 얘네 봐라. 아 유치하는 거 봐라. 귀여운 거 봐라. 라인 나도 때려주고 평타하는데 근거리 하나 먹으면서 근거리 평타 칠 때 평타 치면서 들어가주고. 잠깐만. 앞무빙 해! 앞무빙 해! 뭐가 무서운데? 뭐가 무서운데? 카르마야 뭐가 무서운데? Cleanse. 제발 평타! 나이스. 나 이, 이, 이 대 일을 졌다? 난 진짜 그냥 게임을 껐어. 그냥 난 애쉬 카르마로 라칸한테 일 레벨 진다? 난 그냥 게임을 껐어. 라칸이 이걸 끊으러 온다. 진짜 말도 안 되게 끊으러 온다. 오, yes. 와, 이거는 너무 무서운데요? 이분 롤이 아니라 정원 가꾸기 게임 하시는데. 내가 당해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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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 나 안 죽어, 안 죽어. 단단하죠? 아, 근데 갱을 흘리지 못하네, 건우가. 아, 건우.
야, 근데 아이번이 마리안 데이지가 있고 다이브.
엄살 부리지 마. 이 형은 근데 정면으로 좀 와주면 안 될까? 저, 저 아래 부시를 잡고 바루스를 왼쪽 위에 포지션 할 수 있게끔 해줘. 그래, 좋아. 할 수 있잖아. 너무 좋은데? 아, 제발 그걸 왜 니가, 아, 아니, 아, 점멸까지 썼는데. 아니, 어째서. 이럴 거면 니가 점멸 쓰고 들어가던가. 좋은데? 내가 탱할게. 말뚝딜. 와, 이 황금 크로마가 너무 예쁜 것 같아, 이 애쉬가. 진짜, 와, 이게 넘사벽이다, 이 스킨은. 역시, 역해가 답이다. 아, 이 사람 프레 없네. 어, 불쌍해. 제발 내꺼! 아! 이건 너무 게임을 대충 하네.
좀 써놓자. 맞았다. 미드에 기어나오는 거 한번 볼게. 일단 맞춰놨어. 스태틱을 들면은 라인을 무조건 때리러 와야 되거든. 불변의 진리. 아, 서렌 나오겠다 이제. 세면 뭐 할 거 진짜 뭐 할, 뭐라 할 거야.
와, 표정 왜 나왔어?
어, top이야. 뭐하지? 나는 아트록스 각이다. 스킨 다 샀지요. 이게 가장 가볍던데 쓰기에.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안 쓰는 게 너무 억울해서 헬트 써야 될 것 같아. 칼이 역시 칼이 이 스킨은.
어, 아닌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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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닌데. 나 여기 없는데. 어허이, 어떻게 알았어요?
카직스야 아쉬운데?
자, 사 초 뒤에 미사일 날아갑니다. 어디? 여기? 어디? 여기? 이렇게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이제 스펠 달았지, 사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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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너 죽었어? 우리 에이아이는 똑똑하거든?
선혈이 바로 뜬다고? 센스있게 바로 Q 던질 딱 바깥에서 집 가는 이런 디테일까지 완벽했다 이거는. 아, 뭐냐 이 원숭이는? 우리 동물원 탈출했네. 야, 카직스 밥 먹어라. 멘티스 밥 먹자. 템 차이 말이 안 되지 지금. 그라가스 파밍을 용납할 수 없죠. 바로 앞라인 잡습니다. 템 차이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용납해줘야겠죠. 용납할 수 없죠. 에라 모르겠다. 그냥 밀어. 와, 죽을 뻔했네. 아, 뭐야? 재미없네. 다음에 또 뵙시다. 감사합니다.